건강에 관한 모든 것.
What the heck?
아, 너무 간지러. 돌아버리겠다. 자면서 모기 몇 군데 물렸더니 너무 간지러.
내가 금방 낫게 해줄게.
오, 정말? 고마워. 엥?
이거로는 부족해?
으악, 더러워. 잠깐만, 이거 효과 있는 거 맞아? 모기 물렸을 때 하는 민간요법들 괜찮을까? 아무리 잡아도 계속 어디선가 나타나 여기저기 간지럽게 만드는 모기. 모기 물렸을 때 국룰은 역시 손톱으로 십자 그리기, 그리고 침 바르기로 알려져 있는데, 손톱으로 십자 모양이 되게 꾹꾹 누르는 것은 손톱의 세균이 상처로 들어가 심각한 경우 봉와직염에 걸릴 수 있고, 모기독을 소독한다는 이유로 침을 바르면 침 속의 연쇄상구균과 포도상구균이 상처를 통해 들어가 2차 감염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간지럽고 욱신거리는 느낌의 물파스를 사용하기도 하지만 사실 일반 물파스는 통증 완화 용도로 간지러움에는 전혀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것이 바로 모기용 물파스입니다. 모기에 물리면 항응고 물질인 히루딘 성분이 알레르기를 일으키는데, 모기용 물파스에는 알레르기를 완화하는 항히스타민 성분이 들어있어 가려움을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피부가 민감한 사람이라면 두드러기 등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어 사용 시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모기용 물파스가 없다면 뜨거운 물에 담근 숟가락을 물린 부위에 30초 정도 지그시 눌러주면 모기의 포름산 성분이 변성되어 가려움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린 부위를 긁었거나 아픈 경우에는 시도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모기에 물렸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아예 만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너무 간지러워서 계속 건드리고 싶다면 모기용 물파스나 뜨거운 물에 담근 숟가락을 사용해보는 것이 어떨까요?